호머가 가방에서 숟가락을 꺼내 플랜더스의 칠리 소스를 맛본 뒤 마음껏 혹평을 쏟아냈는데 칠리 콘테스트의 가장 권위 있는 심판답게 그는 대부분의 칠리 소스를 가차없이 깎아내리며 물맛 같다고 했죠. 하지만 위검은 자신감으로 넘쳤는데 이번 대회를 위해 단단히 준비를 해왔기 때문이었죠. 호머는 거만한 표정으로 위검에게 다가갔는데 위검도 기싸움에서 지지 않았죠. 그러면서 과테말라의 어느 정신병원 수감자들이 정글 깊은 곳에서 재배한 원시적이고 극도로 매운 고추를 꺼내 보였는데 호머는 그 고추를 집어들고 유심히 살핀 뒤 입을 크게 벌려 먹으려 했습니다. 고추가 혀에 닿는 순간 이세계급 매움에 혀 전체가 빨갛게 달아올랐고 호머는 체면도 버린 채 이리저리 뛰어다니기 시작했습니다. 호머는 한 아이의 아이스크림을 강탈했지만 혀에 닿기도 전에 아이스크림이 녹아버렸죠. 그리고 호머가 물인 줄 알고 양초를 들이키자 랄프가 그건 양초라고 일러줬는데 호머는 불붙은 양초를 한번 힐끗 보더니 그대로 남은 왁스를 모조리 입에 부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위검에게 달려가 조롱을 듣는 와중에도 다시 고추를 달라고 했죠. 그리곤 아예 통째로 삼켜버렸는데 그 모습에 주변 사람들은 모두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기세를 탄 호머는 연달아 고추를 먹어치웠고 마지막 고추까지 깔끔히 마무리한 뒤 관중을 향해 고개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장내를 떠나려 성큼성큼 걸어가던 호머는 갑자기 배에 구멍이 뚫릴 것 같았는데 즉시 배를 부여잡고 플랜더스에게 살려달라고 애원했죠. 하지만 갑자기 눈앞에 환각이 보이기 시작했고 호머는 공포에 질려 도망치다 추잡하게 넘어졌고 올려다보자 사람들이 전부 이상하게 변해 있었습니다.